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동로마 황제였던 유스티니아누스의 모자이크 사진인데요. 보다시피 자주색입니다. 황후 테오도라도 색이 좀 바래긴 했지만 자주색 망토를 걸치고 있습니다. 영화 글래디에이터에서도 로마 황제가 자주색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자주색은 곧 로마 황제를 상징하는 특별한 색이었는데 왜 그렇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레반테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레바논에 해당하는 지역인데 이 해안가를 따라서 여러 도시국가를 세우고 지중해를 매개로 일찌감치 동서간 무역을 해서 부를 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중해 무역하면 흔히 떠오르는 베네치아나 제노바 같은 이태리계 도시국가들이 나타나기 이천 년 전쯤에 이미 지중해 해상무역을 장악했던 사람들인데요. 바로 페니키아 사람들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날 서양에서 쓰는 알파벳의 원형을 처음 발명하고 전파한 것으로 유명하죠. 페니키아인들은 기원전 천년 전부터 지중해 역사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민족이지만 그에 비해 남아있는 역사적 기록은 빈약합니다. 다만 학자들은 이들이 일찍부터 레반테 지역에 거주했던 가나안 계통 사람들과 비슷한 언어와 문화를 공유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반테 지역은 예로부터 삼나무가 아주 많이 나는 곳이었는데 현재 이 지역을 차지하고 있는 레바논 국기를 보면 국기 안에 심지어 삼나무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단단하고 물에 닿아도 잘 썩지 않는 삼나무는 고대에 배를 만들 때 많이 쓰였습니다. 페니키아 사람들은 사막으로 뒤덮여서 나무가 별로 없는 이집트 같은 나라에 삼나무를 많이 수출했는데요. 점차 삼나무뿐 아니라 장신구나 보석류, 와인, 올리브오일, 심지어 상아까지 아주 다양한 상품을 취급하게 됩니다. 기원전 오 세기쯤에 이르자 페니키아인들은 동으로는 인도, 서로는 북아프리카, 지금의 모로코까지 누비고 다닙니다. 이들이 직접 제조해서 팔았던 특산품 중에 특히 인기 있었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자주색으로 물들인 옷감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는 귀하고 신비로운 색이었던 자주색은 제조 방법이 까다로워서 가격이 아주 비쌌음에도 인기가 많았고 결국 이것은 페니키아인들을 상징하는 제품이 됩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을 일컬을 때 쓰는 페니키아라는 단어도 사실은 그리스인들이 붉은 빛이 감도는 보라색을 말할 때 쓰던 포이닉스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사람들은 이들을 말하자면 자주색 사람들 뭐 이쯤으로 불렀다고 보면 되겠지요. 페니키아 사람들이 어떻게 자주색 직물 생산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 유래를 설명하는 그리스 신화도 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레반트 앞바다에 사는 님프 티르스에 홀딱 반한 멜카트 신은, 이 멜카트 신은 페니키아인들이 모시던 신입니다. 멜카트 신은 티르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기르던 개를 해변가에 풀어서 뭔가 선물로 쓸만한 것을 찾아오게 합니다. 개가 돌아왔는데 주둥이가 온통 자주색으로 물들어 있는 것을 보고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빨 사이에 껴서 으깨져 있는 바다 달팽이에서 자주색 물이 뿜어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걸 티르스에게 보여줬더니 이 색에 매료된 티르스는 자주색으로 물들인 옷을 선물해주면 결혼하겠다고 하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장가가기 참 힘드네요. 멜카트는 바다 달팽이를 잔뜩 잡아 색을 뽑아서 옷을 만들어 선물하고 결국 결혼에 골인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주색 염료를 활용한 직물 산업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페니키아인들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신화입니다. 신화에서도 나오듯이 자주색 염료는 바다에 사는 달팽이, 정확히 말하자면 뿔고동에서 뽑아내는데 페니키아인들이 세운 여러 도시 중에서도 특히 티레라는 도시가 이것으로 아주 유명했고 여기에서 최고급 자주색 직물을 뜻하는 Tyrian purple이라는 말이 생겨납니다. 페니키아인들이 만드는 자주색 옷감은 워낙 인기가 높아 호메로스가 쓴 일리아드 중 트로이 왕국 이야기에서 트로이 왕비 헤카베가 아들 파리스 왕자가 시돈에서 가져온 자주색 옷감에 대해서 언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한 메소포타미아를 호령했던 아시리아 제국의 조공으로 바쳐지기도 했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설할 때 페니키아인들이 생산한 옷감을 가져다 썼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로마의 작가 대플리니우스는 염료 생산 과정을 자세하게 남겼는데 뿔고동 중에서도 뮤렉스 브란다리스와 푸르푸라 헤마스토마라는 종을 주로 사용합니다. 먼저 뿔고동을 대량으로 잡아다가 끈적한 점액을 분비하는 부분만 잘라냅니다. 이것들을 모아 소금물에 담가서 십 일 동안 끓이면 점액은 녹아 없어지고 투명한 물질만 남는데 여기에 옷감을 적셔서 햇빛에 말려두면 점차 자주빛으로 변하면서 비로소 Tyrian purple이 탄생하는 겁니다. 뿔고동 한 개에서 뽑아낼 수 있는 자주색 염료는 그저 몇 방울 수준이었는데 고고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뿔고동 만 이천 개 정도를 써야 겨우 일 점 사 그램을 뽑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양으로는 천의 한쪽 끝자락 정도밖에 염색할 수 없었는데 따라서 가격이 비싼 게 당연했죠. 또한 만드는 과정에서 아주 악취가 많이 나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염료 생산자들은 이러한 악취에 항상 노출될 수밖에 없었는데 그 냄새가 어찌나 독한지 심지어 유대인들의 경전 탈무드에서 만약 남편이 결혼 후에 염색업자가 되면 이혼을 허락한다는 규정이 있을 정도입니다. 아니 얼마나 냄새가 심했으면. 실제로 현대 고고학자들이 레바논에서 발견한 페니키아인들의 염료 생산지 유적은 도시나 마을에서 멀찍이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염료 생산은 쓰리디에 해당하는 일이었지만 그렇게 해서 얻어낸 자주색 염료로 물들인 천은 쉽게 색이 바래지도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진해지는 특성이 있었습니다. 생산은 까다롭고 질은 높았기 때문에 금값하고도 맞먹을 정도였지만 없어서 못 쓰는 제품이었죠. 갈수록 수요는 늘고 뿔고동은 점차 고갈되자 페니키아인들은 새로운 생산기지를 찾아 해외로 눈을 돌리고 지금의 튀니지, 모로코 등이 있는 북아프리카와 스페인 남부까지 진출합니다. 이들이 북아프리카에 개척한 식민지가 나중에 로마와 한판 대결을 벌인 카르타고로 성장하게 되죠. 결국 자주색에 대한 열광적인 수요가 페니키아 사람들로 하여금 지중해 서쪽 끝까지 진출하도록 이끌었고 다양한 나라 사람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다 보니 더욱 쓰기 쉽고 편리한 문자에 대한 수요가 생기면서 이들의 가장 획기적인 수출품 알파벳이 발명되게 된 것이죠. 알파벳을 페니키아인들이 처음 발명했느냐에 대한 논란은 있지만 이것을 여러 나라에 퍼뜨린 장본인이 페니키아인들이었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레반테 지역에 소규모 도시국가를 세워 살았던 페니키아인들은 이집트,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등 주변 강국들의 비위를 맞춰가며 무역에 매진했는데 기원전 삼백삼십이 년 알렉산더가 등장했을 때 임자를 몰라보고 강하게 저항했다가 결국 패망해서 헬레니즘에 동화되었고 이후에는 로마의 지배하에 들어갑니다. 이로써 지중해 경제권을 장악했던 페니키아의 흔적은 사라져갔으나 자주색 직물 산업만큼은 계속 번영을 구가했는데 로마 귀족들 사이에서도 페니키아 직물이 사치품으로 아주 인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옷 한 벌 해입으려면 워낙 돈이 많이 들어서 자주색 옷은 자연스럽게 고귀한 신분을 나타내는 하나의 척도가 되어버렸는데 급기야 사 세기에 들어와서는 황제가 사치법을 도입해서 황제 이외에는 누구도 자주색 옷을 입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자주색은 로마 황실을 대표하는 색이 된 겁니다. 로마 제국이 수도를 콘스탄티노플로 옮긴 후에는 황후가 출산을 할 때 온통 자주색 천으로 도배된 방에서 아기를 낳았는데 이런 관습이 영어에도 영향을 줘서 Born in the Purple 이라는 표현이 생겼는데 이는 왕가에서 태어난 사람이란 뜻입니다. 동로마 제국에서도 염료 산업은 계속 명맥을 이어갔으나 천이백사 년 사 차 십자군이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킨 일이 있었죠. 이때 도시가 약탈당하면서 맥이 끊기게 됩니다. 사 차 십자군이 망친 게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현대에는 물론 합성 염료가 개발이 되면서 이제 자주색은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색이 되었습니다. 요즘 신안섬이 온통 보라색으로 도배하고 관광객들을 끌어모으고 있는데 만약 여태까지 티리안 퍼플을 수입해서 써야 하는 것이었다면 아마도 신안에서는 아예 이런 생각은 꿈도 꾸지 못했겠지요. 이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